어, 자리들 하시고요. 음, 자, 그러니까 어제 해축이 좀 어려웠다니까? 어, 일단은 이건 들어왔는데, 어, 씨발, 다 오로 보고, 에? 루터나 이거 올릴걸 위로. 음, 그런 배당 좀 됐을 텐데. 어. 아무튼 오늘 뭐 아스날도 뭐 뒤지고, 어, 어? 나폴리도 뒤지고, 어, 랑스는 이겨버리고. <laughs> 아무튼 존나 어렵다니까 어제? 어, 존나 어려웠어. 음, 그래서 언어바 라인으로 잡고 간 건데, 어, 뭐 부주력은 뭐 그냥 다 역배로 간 거고, 어, 루턴 오버 들어갔고, 음, 나머지 그러니까 챔스가 다 오버 났잖아. 음, 어, 어. 아무튼간 이거 들어왔고, 예? 어, 이, 어, 오콩만, 어, 오콩만 빼면 되고, 예. 어. 자, 음. 아마 저기 해외 형님들은 저거 뭐야, 음, 거의 또이또이 거야, 또이또이. 음, 또이또이. 음. 자, 아무튼간, 음. 자, 이제 오늘부터는, 어, 이제 수익, 어, 수익이 나기 때문에, 어, 뭐야, 아, 뭐, 뭐, 안 따, 계속 안 따라오신 분들은, 안 따라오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 어, 방장이 그것까지 챙겨줄 순 없지. 왜? 방장은 항상 하는 말이 뭐야. 방장 믿고 따라와라. 어, 이벤트만 시월에, 어, 작년 십이월부터 이벤트만 백 번 넘게 했어. 어, 아시죠? 어, 그래서 방장이 진짜로, 어, 먹죽먹죽 먹죽 계속 하다가, 어, 이제 뭐, 음, 어제, 어, 수익이 좀 났지. 어, 났고, 음, 아무튼 간에, 어, 뭐, 안 따라오신 분은 어쩔 수 없고, 쭉 따라, 따라오신 형님들은 뭐, 음, 수익이 뭐 한, 한 삼십 콩, 한 삼십 콩에서 사십 콩 정도 났을 거야, 아마. 음, 음, 자. 야, 그리고 오늘, 나는 솔직히 토론토, 어, 토론토하고 이 밀워키가 가장 좋아 보였거든. 어. <laughs> 근데 진짜, 둘 다 씨발 지냐. 와, 나는 또 밀워키가 질 줄 몰랐다. 어. 근데 오히려 이게 약이야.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오히려 이게 독이 아니라 약이라고. 왜? 우리는 가볍, 일 차전은 분명히 가볍게 가자고 했고, 어, 이 차전부터 분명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어. 이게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어. 자, 음. 음. 자, 가보자. 어, 오늘 남농을 안 갈게요. 남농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 예? 어, 자, 어. 어제 그리고 연홍, 야, 충분히 오버할 수 있는 게임인데, 어, 아, 어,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음. 한국, 한국이 너무 수비적으로 나오고, 어, 너무 수비적으로. 음. 자, 아무튼 간에, 음, 음, 자, 음, 일이야. 음, 뭘로. 음. 자, 어, 일단은, 어, 일 화부터, 어, 일 화, 음, 일단, 음, 음, 한신승, 어, 한신승 언더까지, 음, 그리고, 어, 오릭스승, 어, 어, 오릭스승, 어, 그리고, 어, 아, 요미가 이게 얘네 야들이 지금 퐁당퐁당, 어, 옌병을 떨고 있거든. 어, 근데 오늘, 어, 야마사, 야마사키 이오리야. 야마사키 이오리는 괜찮아. 어, 괜찮다고. 근데 아즈마도 이거 무시 못하거든. 어, 그래서 이 경기는 좀 어려워. 어, 물론, 물론 요미, 어, 요미가 동, 동기부여 만땅이지. 음, 아무튼 간에, 어, 지금 요거 빠다가 충분히 휴식을 취했고, 예? 아, 요거 빠다란다. 요, 어, 요거가. 음, 아무튼간. 이 경기는, 어, 일단은, 어, 언더가 가장 유력해. 어, 유력해. 어, 언더가. 왜? 항상, 아, 뭐, 물론 오늘 오버가 날 수 있어. 어, 어, 야마사키가 털리면 오버가 날 수가 있긴 해. 어, 요미 빠따가 터지고. 어, 그리고 아즈마 같은 경우도 충분히, 어, 긴 이닝 소화를 해주는 친구란 말이야. 어, 야마사키도 마찬가지고. 어, 둘 다 제구가 괜찮으면. 어, 근데 둘 중에 한 명이 털려버리면 오버가 날 수가 있지. 어, 근데 지금 요미 경기가 계속 언더거든? 어, 근데 오늘 오버가 뜰 수가 있어. 어, 지금, 음, 요미 경기가 계속 언더다. 어, 어, 뿌라질 때까지, 어, 뿌라질 때까지 가라. 어, 뿌라질 때까지 가라. 어. 그러니까 가실 분만 가라 이거야. 아시겠죠? 음. 어, 근데 방장 안 갈 거야, 방장은. 어, 방장은 안, 안 갈 거고, 어, 불안해. 어, 어. 자, 그리고, 어, 자, 국야, 어, 국야. 음, 국야는, 어, 어, 더블헤더, 어, 더블헤더 일 차전, 어, 일 차전, 어, 기아, 오버, 어. 솔직히 기아 승도 못 가겠고, 케이티 승도 못 가겠어. 어. 어제 기아가 잡았지? 어, 기아가 잡았고, 어, 아무튼, 오늘은, 어, 둘 다, 어, 믿을 수 없다. 배제성도 그렇고, 어, 둘 다 믿을 수가 없어. 어. 아무튼, 어, 자, 그리고, 아무튼 기아는 지금 족빠지게, 어, 이겨야 돼. 삼성한테 씨발 스윕 당했잖아. <laughs> 어? <laughs> 비용캔 기아 씨. <laughs> 어. 자, 그리고 음, 잠시만요. 음.
어, 그러니까 올 시즌은 그러니까 한 지금 한 아홉 경기 정도 남았거든. 어, 지금 어, 이제 롯데가 만약에 오늘 기아가 지면 어, 잠깐만. 아무튼 롯데가 지금 거의 다, 다 따라왔어 지금. 아, 다 따라왔고 올 시즌 꼴찌는 이제 삼성 아니면 키움이지. 어, 삼성 아니면 키움인데 어. 한화가 한화가 꼴찌는 안 할 것 같아. 어, 한화가. 어. 아무튼 어, 자 어차피 어, 리그 리, 어, 리그 우승은 엘지입니다. 어, 그거는 변수 없어요. 어, 어. 자, 어, 그리고 어, 하나, 어, 한화 승에 오버까지. 어. 그냥 삼성 경기는 그냥 뷰캐넌, 어, 원태인 말고는, 어, 어? 뭐야, 어, 그냥 오버 찍고 보면 돼. 어. 산체스도 지금 별로잖아, 산체스도. 어. 물론 이제 페냐, 페냐는, 어, 직전 경기 때, 어, 너무 잘해줬고, 어, 산체스가 이제 폼이 다시 올라오냐, 안 올라오냐, 그 차이지 뭐. 음. 어. 자, 아무튼, 그리고, 어, 음, 롯데, 어, 롯데. 오늘 이거 참, 어, 롯데. 지금 해외, 해외 쪽이 지금 엘지 배당이 너무 높거든, 생각보다. <laughs> 어, 인복인데, 켈리 대 인복인데 엘지 배당이 너무 높아. 어, 이거는 뭔가 좀, 뭔가 좀 냄새가 나. 어, 그래서, 어, <laughs> 가감하게 롯데 역배 승해. <laughs> 어, 어. 진짜, 어, 진짜 이거는, 어, 이, 이 경기는, 어, 오버 찍고 치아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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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겠죠? 어. 엘지 승 가면은, 엘지 승 가기 너무 불안해. 어, 너무 불안해. 누가 봐도 엘지 승인데, 어, 불안해. 어, 아시겠죠? 어. 음, 자, 어, 써줄게. 누가 봐도 엘지 승인데, 어, 배당이 수상하다. 어, 아시겠죠? 어. 자, 그리고 원래는, 어, 원래는, 어, 일 점 이오, 어, 일 점 이팔 이 정도 줘야 맞는 거야. 어, 근데 지금 해외 같은 경우는 지금 일 점 육 대야. 어, 말이 안 되는 거지. 어, 말이 안 돼. 어. 자, 그리고, 어, 쓱, 어, 엔씨. 어, 자, 어제 서진영, 어, 지용이가 어제 좀 또 고생 좀 했지. 어, 고생 좀 했고, 쓰기 지금, 어, 후, 저 뭐야, 어, 후반에 점수가 좀 잘 나더라. 어, 후반에, 어, 뭐 데이터도 쓰면서, 어, 데이터가 좀 잘 들어맞고 있고, 어, 아무튼간 어제 쓰기 이제 구 회 때 서, 진용이가 좀 흔들렸는데, 자, 어, 엔씨, 어, 엔씨. 에, 그러니까 엔씨도 지금 이 위를 노리고 있어. 어, 엔씨도 이 위를 노리고 있고, 어, 반대로 두산도 마찬가지고, 어, 지금 케이티, 엔씨, 두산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 아직 이제 한 여덟 경기, 아홉 경기 남았기 때문에 충분히, 어, 이 위 자리, 세 명, 세 팀이 이 위 자리를 차지할 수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음, 에, 이 경기, 어, 그 다음 쓱 같은 경우는, 어, 쓱 같은 경우는 뭐, 어, 일단은 이겨야지. 어, 이겨야지. 어, 이겨야지. 자, 일단은, 어, 뭐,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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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어, 야, 이게 씨발. 그러니까 오늘은 좀 대체적으로 좀 어려워. 어, 어려워. 어, 그래서, 그래서, 어, 자, 어제 이제, 어, 지정이, 지정이가 이제 어제 인행수가 많았기 때문에 오늘은 안 나올 거야. 어, 오늘은 안 나올 거고, 어, 성령이 대 광현이. 어, 아, 씨발. 어, 광현이 믿을 수가 있어야지. <laughs> 어? 아, 광현이 믿을 수가 있어야지. <laughs> 어? 존나게 쳐맞는데. 어? 어? 아, 씨발. 어. 아, 그래서, 아, 지금 고민하는 게, 아, 방장이 좀, 그래도 적중률 높은 걸로, 어, 불러줘야지, 이제 무료 이용자 형님들도, 어, 자기 생각이랑 비슷하면은 갈, 갈 거 아니야. 내가 대충 불러주면 안 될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지금 생각, 생각을 하는 거야. 음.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이 경기는, 어, 이, 솔직히 이 경기는 원어봐도 어렵거든? 어, 원어봐도 어려워. 음. 근데, 이게, 구 점 오? 어. 일단은 지금 해외는 구 점 오야. 어, 그래서 팔 점, 그러니까 이제 오주들이 팔 점 오를 줄지, 어, 오주들이 팔 점 오를 줄지, 구 점 오를 줄지 잘 모르겠는데, 음, 이따 두 시에 배당 뜹니다. 어. 아무튼, 어, 쓱 경기, 야, 언, 쓱승에, 어, 쓱승에 언더, 언더까지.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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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아, 언더 빼자. 아, 이거는 쓱승, 어, 그냥 쓱승 가라, 그냥. 쓱승. 어, 쓱승 가, 그냥. 어. 자, 그래서, 어, 아무튼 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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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조합을 짜갖고, 어, 분석을 해왔고요. 예? 음, 이따가, 음, 아, 아니, 어, 오랜만에 한다. 어, 여기서, 어, 골라기, 뭐야, 힘드신 분들은, 어, 나는 잘 모르겠다, 씨부레. 어, 나는, 어, 잘 모른다. 어, 토토, 토토만 할 줄 알지 잘 모른다 하시는 형님들께서는, 어, 여기, 어, 패키지를 이용하시면 아주 유, 뭐야, 유, 이용합니다. 유용합니다. 음, 자, 이, 어, 이 네 가지 메뉴 중에 한 가지를 고르신 다음에, 어, 이쪽으로 먼저 입금을 하시고, 어, 그리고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제목에다가 입금자명, 그리고 표 주세요라고 메일을 한 통 보내주시면 바로, 어, 한 대략 한, 어, 어, 한 십 초 안에, 어, 뭐야, 표가 나갑니다. 메일로. 음. 그리고, 어, 나는 이제 카톡으로 받고 싶다, 어, 하시는 형님들께서는, 어, 이쪽, 뭐야, 이쪽으로 입금을 하시고, 어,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어, 제목에다가 카톡 패키지 신청합니다. 그리고 내용에다가 본인 카톡 아이디, 그리고, 어, 입금자명, 이 두 가지를 써가지고 저한테 메일을 한 통 보내주시면은, 어, 방장이 확인 후에, 음, 친구 추가를 해드립니다. 어, 그리고 나서 편안하게, 어, 카톡으로 픽 받아보시면 돼요. 예? 음, 자, 어, 오늘은, 어, 어떻게, 어떻게 갈 거냐면, 어, 주랑 부랑 십공씩 갈 겁니다. 어, 어, 그래서 한 점만 돌아와도 일단, 일단 수익, 수익이 나게끔. 음, 어, 아시겠죠? 어, 자, 그러면, 어, 이따가 저녁에, 어, 믈브랑, 어, 가져올게요. 예? 음, 그러면 이따 뵙겠습니다. 예.